오후 2시. 햇살은 따가울 정도로 거실 깊숙이 파고드는데 집안 공기는 물먹은 솜처럼 무겁게 가라앉아 있습니다. 들리는 건 오직 벽시계의 초침 소리뿐. 째깍, 째깍. 그 규칙적인 소리가 영숙의 귓가엔 마치 카운트다운처럼 신경을 긁어댑니다. 영숙은 억지로 시선을 아이에게 고정합니다. 하지만 온몸의 감각은 등 뒤 식탁에 앉아있는 사돈, 만호에게 쏠려 있습니다. 그때 만호가 젖병을 흔듭니다. 찰랑, 찰랑. 그 소리와 함께 영숙의 뒷목에 솜털이 곤두섭니다. 착각이 아닙니다. 끈적하고 습한 무언가가 등줄기를 타고 내려가는 기분. 만호의 시선입니다. 그 시선은 영숙의 흐트러진 머리칼을 지나 분주하게 움직이는 가느다란 손목, 그리고 가쁜 숨을 내쉬는 어깨에 집요하게 머무릅니다. 영숙이 젖병을 쥔 손에 힘을 줍니다. 제발 쳐다보지 마세요. 속으로 외치며 획 고개를 돌린 순간 만호는 젖병 온도에만 집중한 듯 미동도 없습니다. 하지만 영숙은 보았습니다. 찰나의 순간 뱀처럼 스르르 거두어지던 그 탐욕스러운 눈빛을. 거실엔 다시 숨막히는 정적이 흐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정적은 평화가 아닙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긴장감입니다. 사실 두 사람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숨막히는 텐션의 정체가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건 차라리 지독한 외로움의 냄새에 가깝습니다. 영숙은 5년 전, 만호는 3년 전 각각 배우자를 저 세상으로 떠나보냈습니다. 자식들 앞에서는 다 늙어서 무슨 호사냐며 짐짓 괜찮은 척했지만 밤마다 찾아오는 적막은 뼈를 깎는 고통이었겠죠. 자식들의 부탁으로 시작된 황혼 육아. 몸이 부서져라 아이를 돌보지만 정작 그들의 텅 빈 마음을 돌봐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때였을 겁니다. 아이가 잠든 식탁, 마주 앉은 서로에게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것은 안 사람. 빈자리가 크시죠? 영숙이 툭 던진 위로에 만호의 눈동자가 흔들렸던 건 그때입니다. 사돈이라는 세상에서 가장 어렵고 먼 관계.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 지옥 같은 육아 전쟁터에서 서로의 쑤시는 관절과 타들어가는 속마음을 알아주는 건 오직 저 사람뿐이었습니다. 하필이면 비가 쏟아지던 날이었습니다. 자식들은 회식이다 뭐다 늦는 밤.
우산도 없이 현관을 나서는 영숙을 만호가 불러세웁니다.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이 비 맞으면 뼈 사가요. 좁은 우산 하나에 몸을 구겨 넣은 두 사람. 빗소리가 세상을 지워버린 듯 우산 속은 마치 무인도처럼 고립됩니다. 어깨가 닿을 듯 말 듯 젖은 옷자락에서 올라오는 서로의 체취. 심장이 터질 것 같은 침묵을 깨고 만호가 입을 엽니다. 사부인. 고생 많으십니다. 저 아니면 누가 알겠습니까? 사부인 속 다 문드러진 거. 빗소리에 묻혀 희미했지만 영숙은 똑똑히 들었습니다. 그것은 위로였을까요? 아니면 고백이었을까요? 확실한 건 그날 그 우산 속에서 두 사람의 관계는 사돈이라는 안전선을 넘어 걷잡을 수 없는 곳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날 이후 영숙은 철저하게 연기를 시작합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저 사돈으로서 예의를 갖추는 것처럼. 하지만 그 평범함을 가장하기 위해 영숙이 얼마나 필사적인지 만호는 알고 있을까요? 두 사람은 서로의 동선을 끊임없이 의식합니다. 영숙이 거실에 있으면 만호는 베란다로, 만호가 주방에 오면 영숙은 방으로. 마치 자석에 같은 극처럼 밀어내기 바쁩니다. 하지만 피할 수 없는 순간은 반드시 찾아오죠. 저녁 준비 시간, 좁은 주방. 냉장고 문을 열던 영숙의 손 위로 물병을 꺼내려던 만호의 손이 겹칩니다. 소스라치게 놀란 영숙이 손을 빼려 하지만 만호는 아주 잠깐 1초 정도 더 머뭇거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제가 못 봐서. 건조한 사과와 변명. 시선은 허공 어디쯤에서 흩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보았습니다. 스치듯 닿았던 그 손끝이 불에 댄 것처럼 붉게 달아올라 있다는 것을요. 이 지독한 회피가 오히려 서로를 더 강렬하게 의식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새벽 3시. 평온을 가장하던 두 사람의 연극이 강제로 멈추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손주 민준이가 40도가 넘는 고열로 끓기 시작한 거죠. 아이 부모는 지방 출장 중. 칠흑 같은 밤, 덩그러니 남겨진 건 두 사람뿐입니다. 사부인, 물수건 좀 더 가져오겠습니다. 제가 민준이 붙잡고 있을게요. 어서요. 체면이고 거리두기고 따질 새가 없습니다. 땀에 젖은 머리카락, 흐트러진 잠옷 차림으로 두 사람은 한 몸처럼 움직입니다. 새벽 내내 아이의 열을 내리기 위해 사투를 벌이는 동안 두 사람은 서로의 거친 숨소리를 공유합니다. 동틀 무렵 거짓말처럼 아이의 열이 내립니다. 안도감에 다리에 힘이 풀린 영숙이 휘청 하는 순간 만호가 본능적으로 영숙의 허리를 단단하게 받쳐 안습니다. 너무 가깝습니다.
서로의 심장 소리가 들릴 만큼. 만호의 시선이 영숙의 입술에 머물고 영숙도 이번만큼은 피하지 못합니다. 만호가 무언가 말하려는 듯 입술을 떼는 바로 그 순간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새벽의 정적을 찢어놓습니다. 손주 민준이의 세 번째 생일잔치. 모처럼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거실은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어른들의 덕담으로 시끌벅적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덕분에 저희가 맘 편히 일해요. 요즘은 두 분이 부부처럼 다정해 보이셔서 얼마나 보기 좋은지 몰라요. 호호. 며느리의 해맑은 칭찬에 식탁엔 순간 정적이 흐릅니다. 영숙은 뜨거운 국을 삼킨 듯 목이 메고 만호는 애써 헛기침을 하며 시선을 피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두 사람에겐 비수처럼 꽂힙니다. 그때였습니다. 식탁 아래 좁은 공간에서 만호의 발이 영숙의 발등을 스윽 하고 스치고 지나갑니다. 실수였을까요? 영숙이 놀라 발을 빼려는데 만호의 발이 이번엔 영숙의 발을 지그시 눌러옵니다. 명백한 고의입니다. 영숙의 심장이 미친 듯이 요동칩니다. 얼굴이 화끈거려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식은땀을 흘리며 애써 태연한 척 밥을 밀어넣는 영숙의 손 옆으로 만호가 슬그머니 냅킨 한 장을 밀어놓습니다. 그 안에 투박한 글씨로 적힌 짧은 메모. 잠깐. 밖에서 봅시다. 영숙은 숨을 멈춥니다. 올 것이 오고야 만 걸까요? 이 위험한 숨바꼭질의 끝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가족들의 눈을 피해 빠져나온 아파트 단지 놀이터. 밤 공기가 차갑습니다. 가로등 불빛이 닿지 않는 어두운 벤치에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 있습니다. 한참의 침묵 끝에 만호가 먼저 입을 엽니다. 사부인. 저기. 영숙은 두 눈을 질끈 감습니다. 심장이 터져버릴 것만 같습니다. 무슨 말을 하려는 걸까요? 사랑한다. 이대로는 못 살겠다. 어떤 말이든 감당할 자신이 없습니다. 우리 도망갑시다. 네. 영숙이 감았던 눈을 번쩍 뜹니다. 도망이라니요. 더는 못하겠습니다. 내 새끼 귀한 줄만 알지 늙은 부모 등골 빠지는 줄 모르는 저것들. 이제 꼴도 보기 싫습니다. 만호의 눈에서 억눌러왔던 서름이 터져나옵니다. 그것은 사랑 타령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3년간 할아버지라는 이름으로 감내해야 했던 고된 노동과 외로움에 대한 절규였습니다. 사부인도 지긋지긋하시잖습니까? 남은 인생 기저귀나 갈다 죽을 순 없지 않습니까? 저랑 같이 떠납시다.
어디든 가서 우리 남은 인생 사람답게 좀 살아봅시다. 만호가 영숙의 손을 덥석 잡습니다. 뜨겁고 거친 손. 그 손에서 영숙은 욕망이 아닌 살려달라는 절박한 구조 신호를 읽습니다. 그제야 영숙은 깨닫습니다. 자신을 집요하게 쫓던 만호의 눈빛이 실은 자신과 똑같은 상처를 가진 동지를 향한 간절한 외침이었다는 것을요. 영숙의 눈시울이 뜨거워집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만호의 손을 뿌리치지 않고 마주 잡습니다. 치정극인 줄 알았던 이 이야기는 실은 두 황혼의 처절한 탈출기였던 겁니다. 만호의 절규와 영숙의 응답이 있은 후 며칠이 흘렀습니다. 새벽 5시. 아이들은 물론 자식들까지 깊이 잠든 고요한 시간. 아파트 현관을 나서는 두 사람의 모습은 비장함 그 자체입니다. 영숙은 큼직한 등산 배낭을 메고 문을 나서려 했지만 만호가 그녀를 가로막습니다. 무거운 건 제가 들겠습니다, 사부인. 만호는 묵직해 보이는 영숙의 배낭을 대신 짊어집니다. 그의 어깨에는 이미 자신의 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영숙의 짐까지 나누어 맨 만호의 뒷모습은 3년 내내 아이를 돌보느라 굽었던 어깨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단단하고 든든합니다. 이젠 사부인 말고 그냥 영숙 씨라고 불러요. 영숙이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만호는 대답 대신 미소만 지을 뿐 짐을 맨 어깨를 한 번 다잡고 앞장서 걷습니다. 두 사람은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지난 3년간의 고독했던 시간, 짊어졌던 의무, 그리고 자식들의 잔소리로부터의 완전한 해방. 아파트 단지를 벗어나 인적 없는 새벽의 거리를 걷는 두 사람의 모습. 엘리베이터 거울에 비친 그들의 모습은 이제 사돈도 연인도 아닌 무거운 짐을 나누어 짊어지고 낯선 길을 향해 걷는 동지의 모습입니다. 그들의 여정은 어디로 이어질까요? 그들이 사돈이라는 세상의 잣대를 넘어 무사히 도착지에 닿을 수 있을지는 오직 그들이 함께 내딛는 걸음에 달려있을 뿐입니다.